현재 진도 해역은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비가 내리고 있고요. 시정은 2.4km입니다. 수온은 13.1도, 바람은 초속 11.8m, 유의파고는 1.7m입니다. 내일은 오전에 구름 많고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10에서 16m로 불겠고요. 물결은 1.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는 구름 조금 있겠고 바람은 초속 7에서 12m, 물결은 1에서 1.5m로 예상됩니다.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현재 전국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 남해안과 경남 내륙, 제주도에서 호우특보가, 충청 이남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 새벽 2시를 기해 이 특보는 더욱 확대 발효될 예정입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경상남도와 전남 남해안, 제주 산간에서 20에서 60mm, 전라남도와 충청북도, 강원도와 경상북도 10에서 40mm, 서울 경기도와 충청남도, 전라북도, 강원 동해안에서 5에서 20mm입니다. 특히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를 중심으로 시간당 20mm 내외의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아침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 오전에 서쪽 지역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서울이 13도, 부산이 17도, 낮 기온은 서울이 20도, 강릉이 24도, 대구가 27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2에서 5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이 서해 앞바다는 1에서 3m로 높게 일다가 이 서해와 남해상은 오후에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 모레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서울이 26도, 강릉이 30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대체로 맑겠고요. 대구가 30도, 부산이 25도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